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떤 일 하시는지.
대충 내가 하고 있는 것이 이제 그런 그 자영업이었고, 자영업 중에서도 건축 서비스, 이제 흔히 말하는 일용직인데, 내가 주로 하는 일은 페인트를 칠하는 거, 도장업이야.
예전에 중랑구가 어땠는지 지금이랑은 좀 많이 달랐을 텐데.
그 면목초등학교나 상봉 이동 이쪽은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큰 대차점이 없어요. 변화가 상당히 느려요. 기존의 그런 도로의 변화도 없고 건물의 변화도 없고, 주민을 위해서 하는 복지나 이 중랑구를 위해서 하는 그 여러 가지 편의시설은 엄청 좋아졌다고 봐야죠. 의견을 많이 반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많이 좋아졌지, 그때.
지금 구리시에 사신다 그러셨는데 옛날에 고향은 어디셨는지.
아, 고향은 내가 저 태어난 데는 서울 마포구예요.
음.
네.
그래서 계속 지금 구리시에 살고 계신 거예요?
아, 구리시 산지 35년 됐고, 그 전에 면목동, 상목동에서 합해서 한 5년 살았고, 그 전에는 이제 마포에서 한 30년 살았죠.
그러면은 지금 중랑구에서 계속 사시는 게 아니잖아요.
그렇지.
그러면은 예전에 살았던 마을은 어땠는지 궁금해요.
그 중랑구에
그냥 예전에 사셨던 마을.
그게 베르겐 이런 데 몇 군데 500년 된 도시의 그 면모가 그대로 지금도 살아있어요. 그러니까 거기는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됐어요. 도시 전체가. 그러니까 그걸 보면은 500년 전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 거야. 아, 그 나는 그런 것도 그 발전만이 능사가 아니지 않느냐. 그래서 오히려 구리시의 급격한 발전보다도 중랑구의 더딘 옛 모습을 잃지 않는 것을 나는 문화적으로 더 높게 평가하고 싶어. 근데 개인적인 얘기니까. <laughs>
학교는 어디 쪽으로 다니셨어요?
서울이었지 뭐.
그러니까 어느 동네?
마포구.
아,
마포구. 그 이쪽 지역에는 학교는 잘 모르고 여기 성인이 돼서 왔기 때문에 거기 좀 아쉽긴 한데.
그 학교에 다니실 때는 어떻게 다니셨어요? 통행
아, 우리 때는 전차가 통상화 돼가지고, 그래가지고 버스하고 전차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, 버스는 조금 비쌌어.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 전차가 조금 쌌는데, 그때는
요즘에 학교에서 막 수학여행이나 수련회나 그런 데 가는데 예전에도 갔었어요?
네. 예전에도 갔었어요.
어디로요?
예전에는 가는 것이 최고로 간 것이 경주를 가는 수도 있어요.
돈 여비가 필요한데 그런 거는 어떻게 하셨어요?
집에서 보조해주지 않으면은 방법이 없었지, 그때는.
그럼 학교에서 하는 특별한 행사 같은 거는 있었어요?
행사라는 거는 동원, 국가에서 하는 행사를 동원하는 게 주로 많았었지. 외국 원수들이 왔을 때 그 사람들을 환영하는 그 환영 박수 그대로 갔을 때 그게 오히려 더 클로즈업 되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자체 내에서 할 만한 것이 없었다고 봐야 돼요. 또 그런 예산도 나오지 않았어.
친구들이랑 놀 때 주로 어디 가셨어요?
아니요.
여름에는 우리 마포니까 마포항에도 많이 갔었고, 여름에는. 겨울에는 거기서도 좀 뭐 얼음, 뭐 좀 스키, 근데 스키는 뭐 좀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았으니까 뭐 썰매를 탄다든가 뭐 이런 것도 있었고, 또 그리고 또 저학년 때는 옛날에는 만화가게가 또 성행했어요. 네. 만화가게는 그저 각종 만화를 이렇게 비치해 놓고 그 자리에서 그냥 한 권 보는데 얼마 해가지고 그 만화에는 우리가 몰랐던, 그때 학생들이 몰랐던 외부 세계를 알 수 있는 어떤 통로가 됐었어요. 그때는 외부 세계를 알 수 있었다는 것이 거의 없어서.